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감사원장과 검사 삼 인의 탄핵안이 헌법재판소에서 모두 기각됐습니다. 이에 대해 여당은 대통령도 기각돼야 한다며 목청을 높였습니다. 헌재는 탄핵 소추권 남용이 아니라고 판단했지만 별개 사건임에도 윤석열 측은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계엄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듯한 논란을 남겼습니다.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에 대한 의문도 제기됐습니다. 검찰은 윤 대통령의 즉시 항고 포기 방침을 고수하고 있어 혼란이 지속되고 있으며 여권은 삼권 분립을 강조하면서도 연일 헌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날짜와 시간을 혼합한 맞춤형 결정이라는 비판과 함께 논란의 계산법을 되짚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관련자들이 줄줄이 구속 취소 청구를 내고 있으며 윤석열 탄핵 선고 당일 헌재 앞 차량 통행이 금지되고 안국역도 폐쇄될 예정입니다. 주변 고궁까지 휴관하고 경비를 강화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빠른 결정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극우 유튜브 채널에 대한 감시와 추적을 강화해 자금줄 차단에 나섰고 대통령 탄핵 사유가 두 가지뿐이라는 주장에 대한 팩트체크도 진행됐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의 필요성 논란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상법 개정안 통과에도 여당은 거부권 건의를 검토 중이며 영어 유치원 학부모들의 월 백오십만 원 지출 등 사교육비가 역대 최고인 이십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해몽 가스라이팅으로 파면된 신부는 검찰 송치됐고 공터로 핸들을 돌려 큰 사고를 막은 버스기사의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오늘 아침 안개와 오후 황사로 답답한 하루였으며 돌비뉴스는 금감원장인 이복현과 김흥국 관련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미국인 육십일 퍼센트가 트럼프 관세에 불만을 표했고 일본 역시 관세 폭탄을 맞았습니다. 최상목 경제수석은 트럼프와의 소통 기회를 기대했고 미중은 안보 직결된 신기술 속도 경쟁에 돌입했습니다.